비디오나 오디오의 페이드 인과 아웃을 위한 키프레임을 쉽게 생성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기존에는 toolbox에서 Pen Tool을 선택하고 레벨 라인을 클릭하고 다시 클릭해서 키프레임을 생성하고 생성된 키프레임을 드래그해서 페이드 인이나 페이드 아웃 효과를 만들었습니다. 그래프가 이와 같이 되면 페이드 인이 되겠습니다. 재생을 해볼게요. 오디오 볼륨도 마찬가지로 볼륨 라인을 클릭하고 다시 클릭해서 키프레임을 생성해주고 생성된 키프레임을 드래그해서 오디오 페이드 인과 아웃을 만들었습니다. 지금부터는 Pen Tool을 사용하지 않고 Selection Tool 선택 상태에서 키프레임을 생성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Selection Tool 선택 상태에서 클립의 키프레임을 생성하려면 컨트롤 키 누른 채로 클릭을 하세요. 다시 컨트롤 키 누른 채로 클릭하고 생성된 키프레임을 드래그해서 페이드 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재생해보면 이와 같이 페이드 인이 되겠고요. 오디오 볼륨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컨트롤 키 누른 채로 볼륨 라인을 클릭해서 키프레임을 생성하고 다시 컨트롤 키 누른 채로 클릭해서 키프레임을 생성한 다음에 생성된 키프레임을 상단이나 하단으로 드래그해서 오디오 페이드 인이나 페이드 아웃을 쉽고 빠르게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이와 같이 클립의 키프레임 생성을 위해서 Pen Tool을 선택하는 수고로움 없이 Selection Tool만으로 컨트롤 키를 사용하여 쉽고 빠르게 키프레임을 생성하는 방법을 활용해 보세요.